여러분의 노력과 열정도요, 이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처음에 힘들 것 같죠? 계속 버티면요, 갑니다. 여러분들 상위 10% 되는 법 딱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그냥요, 지금은 내가 줄넘기를 이렇게 넘고 어려워요. 조금만 반복하잖아요. 그러면 그 모서리는 살짝 살짝 꺾이기 시작해요. 오늘 내가 10일을 이렇게 힘들었다면 그 다음 100일 동안은요, 모서리가 요 정도 꺾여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또 힘들지 않아요. 처음에 시작했던 10 정도의 에너지만 쓰면요, 결국은 그 100일을 견딜 수가 있어요. 또 이 100일 동안 했던 걸 뭐 3년 동안 해. 3년 동안은요, 또 쉬워집니다. 또 약간 둥그러져져. 그리고 이 3년이 지나잖아요. 내가 어떻게 이걸 30년, 40년, 50년 해. 그때는요, 슈퍼 추진기를 달아서 자기 혼자 갑니다. 이게 무슨 법칙이라고요? 관성의 법칙입니다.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도요, 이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처음에 힘들 것 같죠? 계속 버티면요, 갑니다. 여러분들 상위 10% 되는 법 딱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그냥요, 존버. 왠지 아세요? 나머지 90%는 지들이 알아서 또 다른 길 또 가요. 그리고 처음부터 또 다시 해요. 이거 평생을 가도 최고가 못 됩니다. 나는 개그맨 이경규가 이경규 옹이라 그러더라고. 그 개그맨계에서는 왜 옹이냐 그러. 지금까지 버텼던 거야. 잠깐 나갔어. 영화에서 쫄딱 망해가지고 다시 왔는데 개그맨은 끝까지 놓지 않고 있었어. 그랬더니 이분은 방송계에서는 이경규 옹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야. 근데 그 전에 이분보다 더 웃겼던 분이 계셨거든. 근데 그분은 알아서 다른 사업하러 나가더라고. 이분이 가만히 있었더니 당신은 최고가 돼 있더래. 왜? 그냥 어제처럼만 살았더니 나중에 봤더니 슈퍼 추진기를 달고 있더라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세요. 한번 보세요. 영상 한번 보세요.
And way down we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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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And way down we go.
이해 가시죠? 이겁니다. 거스 히딩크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퍼거슨 감독이 얼마나 공부를 했겠어요. 퍼거슨 감독이 그 당시에 박지성보다 잘 뛰었겠습니까? 거스 히딩크가 그 당시에 안정환보다 골을 잘 넣었겠습니까? 그렇지는 않다고요. 그러나 그 안에 자기가 옛날 했던 걸 갖고 사람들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인데 그게 바로 지도자입니다. 그게 바로 여러분들입니다. 그게 여러분들 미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세요.